뜨거운 날씨로 요즘 많이 지치시죠? 이럴 땐 피로회복에 좋은 제철 과일 복숭아가 딱입니다. 복숭아에는 비타민이 풍부해 피로회복에 좋은데요. 피로회복뿐만 아니라 여러 효능이 있답니다. 첫 번째로 숙면 효과입니다. 날씨가 더워 잠을 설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때 복숭아 한번 섭취해보세요. 복숭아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은 신경을 안정시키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복숭아를 저녁에 먹으면 숙면에 도움을 주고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갑상선 질환이 있는 사람에게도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아미그달린은 과하게 먹으면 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하며 복숭아씨에 이 성분이 많기 때문에 과일청을 만들 때 복숭아씨를 빼고 만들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복숭아는 백 그램당 약 삼십사 칼로리로 저칼로리 음식입니다. 수분 함량이 높고 이뇨작용을 하기 때문에 붓기를 빼는 데에 효과적이고 복숭아에 함유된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 활동을 활성화시켜 장 속 유해물질을 배출하여 변비도 개선해줍니다. 때문에 다이어트 음식으로 좋습니다. 세 번째로 콜레스테롤 억제 효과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복숭아는 고혈압 및 콜레스테롤 수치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를 낮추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칼륨 성분이 들어있어 체내 나트륨 성분을 배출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심혈관 질환에 매우 탁월한 효과를 지니고 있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복숭아 주스가 혈압 상승을 유발하는 호르몬 수치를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니코틴 해독 효과입니다. 복숭아는 흡연으로 인해 체내에 쌓여있는 니코틴도 해독해준다고 합니다. 복숭아의 천연 알칼리 성분, 구연산, 사과산, 주석산 등의 성분이 담배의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데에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 뼈 건강입니다. 복숭아는 뼈가 재생되는 데 관여하는 파골세포의 활동을 억제시키기 때문에 골다공증과 관절염 등의 뼈질환을 예방해주고 뼈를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뼈질환에 걸리는 나이가 점차 젊어지고 있는 요즘 복숭아 먹고 내 몸의 뼈를 건강하게 합시다. 이렇게 몸에 좋은 복숭아, 주의해야 할 점도 있는데요. 복숭아 알레르기입니다. 복숭아 알레르기는 복숭아 털 때문에 생기는 것으로 만졌을 때 혹은 먹었을 때 둘 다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만지거나 먹었을 때 두드러기나 설사 등이 생긴다면 복숭아를 멀리해야 하는 체질입니다. 특히 호흡곤란과 발작 같은 쇼크가 발생하는 사람도 있어서 처음 복숭아를 먹거나 이전에 알레르기가 있었던 사람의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름하면 떠오르는 과일 복숭아의 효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복숭아는 차가운 성질이 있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배탈 등 부작용에 걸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후식은 복숭아 어떤가요?